엄마, 엄마.
왜?
요새 소설 작가가 돈을 많이 번대.
근데
아니, 내가 소설 작가 쪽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너는 의사 쪽으로 해야지.
알겠어요. 드디어 탈출. 난 글 쓰는 게 좋은데, 의사 싫은데. 의사가 뭐가 좋다고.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공책이나 사러 가자. 얼마예요?
5,000원.
여기요. 감사합니다.
그래, 잘 가라.
안녕히 계세요.
유진아,
응.
동아리 신청서 나왔다며.
응.
의대 진료 동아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안 그래도 그러려고 했어.
그래? 그럼 잘 되고 와.
알겠어.
우리나라에 이렇게 의대가 있는데 전북대, 원광대 이렇게 두 개 다 있어. 전북대에는 144명, 원광대는 91.
선생님,
어, 유진아, 무슨 일이야?
저 그 동아리 그만두고 싶어요.
그래, 아니, 근데 선생님이 유진이 보니까 그거 네가 진짜로 좀 원하는 건가 물어보려고 했었거든. 그러면 어떤 동아리를 가고 싶은데?
저 그 소설 동아리 가고 싶어요.
소설 동아리? 그래, 그럼 의대 동아리 나오고 소설 동아리 다시 들어가서 유진이가 원하는 거 열심히 해보면 좋겠다.
감사합니다.
잘 가.
네.
먹어. 야, 먹어.
왜? 나? 나 팬케이크의 맛을 평가하고 있어.
그래.
너무 맛있어서.
이게 뭔 내용이야? 그래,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제 너무 맛있었어.
이거 봐봐, 완전 짱이지, 이게.
봤어?
그치, 그치?
어, 진짜 웃기다.
그치?
자, 얘들아 주목! 자, 우리 소설 동아리에 진짜 중요한 일이 하나 생겼다.
뭔데요?
뭐냐면 바로 네이버스 청소년 소설 공모전이야. 기한은 10월 20일까지인데 대상은 상금이 무려 200만 원이야.
네. 헐, 200만 원, 와.
200만 원이라고 하니까 한번 잘 써서 우리 대상 한번 받아보자. 알겠죠?
네. 오예, 200만 원 내 거. 치킨 100마리 사 먹어야지. 응, 네.
저번에 제출했던 청소년 소설 공모전의 결과가 나왔어. 근데 우리 학교에서 대상이 나왔다고 하네. 그 주인공은 바로 유진이!
줄 알았는데. 이제 소설가 되는 거야? 대박.
야, 치킨 싸라.
알았어, 알았어.
치킨 쏜다!
잠깐만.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유진 씨 되시나요?
네, 맞는데요.
아, 다름이 아니라 저희 청소년 소설 공모전에 당선된 김유진 씨의 소설을 저희가 웹소설로 좀 알릴 수 있도록 제안을 좀 드릴까 해서요.
네, 안 그래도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그러세요? 그럼 한번 만나 뵙고 이야기 드리죠. 담임 선생님께는 연락드렸습니다. 조만간 학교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아, 엄마 이렇게 오늘 늦게 자. 내일 시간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해야지.
얘네 이 시간에 어디 간 거야? 네이버스 팀장? 뭐야? 여보세요?
어, 엄마, 안 잤어?
김유진, 너 여기 앉아봐. 너 이거 뭐야?
아니, 엄마, 그게 아니라 내가 설명할게.
무슨 이야기? 너 의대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어떻게 엄마를 속여?
아니, 일단 내 말 좀 들어봐.
됐고, 혀 없던 걸로 해.
싫어.
뭐?
싫어. 싫다고. 왜 엄마가 내 직업을 정하려고 해? 의사는 진짜 내 적성에도 안 맞고 싫은데. 그렇게 엄마가 의사 좋으면 엄마가 의사하면 되겠네. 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직업 가질 거야.
그래서 내가 그냥 소리 지르고 나왔어.
야, 근데 한 번쯤은 터지겠어. 네 입장도 이해되고 어머니 마음도 이해돼. 엄마가 걱정하실 거야. 중요한 일을 겁부터 먹고 상의도 안 드리고 네 마음대로 정한 거잖아. 충격이 크실 거야.
아, 그런가? 몰라.
안녕하세요. 저 유진이 친구 현경인데요. 유진이 저희 집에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라고 연락드렸어요.
어, 그래, 고맙다. 유진아, 일로 와서 앉아봐.
엄마, 내가 미안해. 내가 먼저 말했어야 되는데 내 마음대로 혼자 결정해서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잘못 생각하고 있더라. 열심히 해봐. 소설 재밌더라.
엄마.
뭔 일이 있어?
뭐야, 야, 푸른. 너 신고. 우리 때 소설이 얼마나 재밌는데 좋은 댓글 하나 달아줘야지.
세상에는 가슴 버거운 일보다 가슴 뜨거운 일이 더 많기에 우리는 꿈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다.
아직 아니야. <laughs> 지금 연습 좀 하고.
엄마가 미안해.